안녕하세요. 분양의만족 분만입니다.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부산에코델타시티 모델하우스 분양가 모집 공고, 청약 진행 상황, 당첨자 발표 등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발빠르게 정보를 캐치해서 청약 당첨을 원하시는 분은 구독해주세요. 대방건설이 부산 에코델타시티에서 선보이는 부산에코델타시티 디에트르 그랑루체는 30일에 견본주택을 오픈합니다. 총 1470가구 규모로 조성되며 84제곱미터 기준 분양가는 4.9억, 5.9억 원대로 책정되었습니다. 대방건설은 이미 파주 운정신도시 디에트르 센트럴, 부산에코델타시티, 디에트르, 더 퍼스트 등의 단지들을 성공적으로 분양한 바 있으며 이번 부산에코델타시티 디에트르 그랑루체 프로젝트 역시 높은 관심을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디에트르 그랑루체가 위치한 부산 에코델타시티는 부산광역시, 한국수자원공사, 부산도시공사가 부산 강서구 강동동, 명지동, 대저이동 일원 약 356만 평을 개발하는 대규모 사업입니다. 이곳은 평강천, 맥도강, 서낙동강과 연계된 친환경 수변도시로 조성될 예정이며 국내 첫 스마트 신도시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부산에코델타시티 내에는 총 33개 단지 약 2만 7천만여 세대가 공급될 예정이며 이를 통해 약 7만 6천 명이 거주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서부산권의 새로운 중심지로 발돋움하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33개 단지 중 임대아파트는 7개 단지이며 나머지 26개 단지는 분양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분양되는 부산에코델타시티 디에트르 그랑루체는 지하 2층부터 지상 최고 14층, 27개 동 전용 면적 59에서 110제곱미터 규모의 1470세대로 조성됩니다. 이는 에코델타시티 내 분양단지 중 최대 규모로 중소형부터 중대형까지 다양한 평형대를 제공합니다. 분양가는 3.3제곱미터당 최저 약 1,419만원대로 책정되었으며 59타입의 경우 3억 4천만 4억 3천만원대, 84타입은 4억 9천만 5억 9천만원대, 110타입은 6억 5천만에서 7억 8천만원대로 예상됩니다. 국토연구원의 민간아파트 분양가격 동향에 따르면 부산광역시의 최근 1년간 평균 분양가격은 3.3제곱미터당 약 2,218만원으로 이는 인근 지역 아파트 시세와 비교해 경쟁력 있는 분양가입니다. 교통 및 주변 인프라로는 남해 제2고속지선을 지근거리에 갖추고 있으며 부전마산 복선전철과 강서선 노선이 단지 인근으로 계획되어 있어 명지국제신도시, 사상구, 서면 등 인근 지역으로의 이동이 용이합니다. 단지 내에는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조성될 예정으로 실내 수영장, 실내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대형 북카페, 키즈카페, 남녀 독서실, 입주민 회의실, 다이닝룸 등이 포함됩니다. 견본주택은 부산광역시 강서구 명지동 일대에서 오픈할 예정이며 청약 일정은 다음 달 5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6일 1순위, 7일 2순위 순으로 진행됩니다.
대방건설 관계자는 에코델타시티 분양 단지 중 최대 규모를 갖춘 만큼 규모에 걸맞게 상품성 또한 우수할 것이라며 앞서 분양한 디에트르 더 퍼스트와 함께 부산 에코델타시티를 대표하는 명품 브랜드타운 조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내용은 부산에코델타시티 디에트르 그랑루체의 분양 정보, 위치, 가치, 분양가 분석, 교통 및 인프라, 커뮤니티 시설 등을 포괄적으로 다루고 있어 구독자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할 것입니다.